기초대사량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체질 개선을 통한 다이어트 슈퍼 잔티젠입니다.
근데 지금 또 다이어트 예, 식품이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세 분 지금 딱 봤을 때 모두 살이 잘 안 찌는 체질 같은데
아.
음.
뭐 많이 안 먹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먹어도 안 찌는 건가요? 아니면 아예 뭐 몸에 성분이 없는 건가요? 그냥 찌는 성분들이. 예, 궁금해요.
그렇게 태어나면 좋겠어요. 근데
그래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어차피 계속 관리를 계속 하고 먹는 거와 운동을 하는 편이죠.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이게
음.
네.
먹방 이런 이제 채널이
맞아,
네,
많잖아요.
대단해요,
맞아요.
근데 희한하게 그런 분들만 보면은 원래
진짜.
음.
살이 이만큼 쪄야 될 것 같은데 살이 안 쪄요.
맞아. 음.
아, 네, 맞아요. 이게 얼마나 먹느냐, 뭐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빼느냐, 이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음.
맞아요.
저도 늘 말하는 거지만 기초대사량이 중요해요.
음. 알고 계시듯이 기초대사량이 높으면 칼로리 소모도 높다고 합니다.
네. 사실 뭐 기초 대사량이 뭐냐?
음.
바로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인데요.
음흠.
사실 기초 대사량 이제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알죠.
기초 대사량이 낮다라고 하면은 이제 몸에서 소모하는 열량이 낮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살이 금방 찌는 네, 체질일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기초 대사량이 높다라고 하면은 이제 몸에서 그만큼 소모하는 열량이 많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많이 먹어도 네, 살이 좀 안
음. 음.
음.
찌는 네, 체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초대사량이 다이어트 성패를 결정하는 키포인트라고들 하잖아요.
네.
어, 근데 기초대사량을 어떻게 해야 높일 수 있어요?
음.
짠.
자, 원인이 여기 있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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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네.
네, 바로 이 아이인데요.
짠.
네, 이 아이는 이게 십육 주 인체 적용 시험을 한 결과 기초대사량이 사백 칼로리 증가했다고 합니다.
와.
그럼 사백 칼로리 더 먹어도 되나요?
대단하죠? 아, 그렇죠?
저도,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렇죠?
저도.
네, 네,
네.
사백 칼로리 더 먹어도 되나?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군요.
아하.
사백 칼로리 햄버거 하나 정도 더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아, 네, 밥 두 공기?
아무튼 네, 그래서 체중이 육 점 구 킬로그램가 감소를 했고요.
네.
체지방이 사 점 사 킬로그램, 허리 둘레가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줄었다고 합니다.
음.
오 점 오 센티미터면 굉장히 많이 준
와, 십육 주 동안?
거의
건데. 어휴, 엄청나.
오 점 오면 진짜
이게 또 이제 잔티젠이라는 이제 신소재 다이어트 원료로 예, 만든 건데요.
진짜. 음.
구십구 점 구. 약간 뭐 약간 어설프지 않아요? 약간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인가 칠십 퍼센트 이렇게
음.
어, 어.
어설프지 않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구십구 점 구면은 거의 백 퍼센트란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요.
백 퍼센트 이제 거의 자연산에서 온 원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더욱더 안전하고 믿음이 가는, 예, 편안하게 또 드실 수 있다는 얘기죠.
음.
미역과 석류씨 오일에서 원료를 추출했다고 합니다.
음.
또 미국에서 특허까지 허가받고요.
음.
네, 식약청에서 기능성까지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오.
자, 이 보시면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데 이 캡슐을 그냥 하루에 한 알씩만 먹으면 돼요. 근데 네, 하루에 한 알.
하루 한 알.
근데 잠잘 때 이제 신진대사가 활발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섭취하면 더더욱 효과적인 친구라고 합니다.
음.
어, 지금 잠깐 눈이 좀 감길랑말랑 하는데 지금 먹어버리면 안 되겠죠?
오.
아, 지금 먹고 바로 주무시려고
네, 마음 같아서
아, 그러니까 먹고
지금, 지금 바로
여기서.
바로 자야 되는데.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먹고 깜빡했다가 또 자기 전에 한 번 더 먹으면 또, 예, 한 팔백 칼로리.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요?
팔백 칼로리 되나요? 어, 이게 한 알이 얼마나 칼로리를 소모시키는지 숫자만 얘기하면 좀 감이 안 오실 텐데요.
<laughs>
음.
등산 한 시간 했을 때랑 똑같은 칼로리를 소모해준다고 하니까 진짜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와,
와, 등산하면 진짜 빡센데.
그러네요. 어, 이게 그 조깅 같은 경우로 하면은 조깅을 한 시간 이 분 정도 한 거랑 같은 효과가 나고
진짜 빡세죠.
어, 힘들어.
어.
수영 사십칠 분, 줄넘기 사십삼, 이게 말이 사십칠 분, 사십삼 분이지
와.
그러니까.
이거 하면 진짜 죽어요.
와, 이거 안 쉬고. <laughs> 안 쉬고 계속.
<laughs> 아시죠?
아,
그 정도 했을 때랑 칼로리 소모가 똑같다고 해요.
네. 근데 여기서 또 살짝 주의하셔야 될 게, 물론 이것만 믿고 이만큼 운동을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그것도 안 됩니다.
대단하다.
예.
음,
네.
이것도 운동도 그만큼 하고 이 약까지 같이 먹으면
음.
음.
네.
그만큼 또 효과가 배가
음,
그쵸.
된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어.
시너지 효과가 나겠죠.
네.
예, 그쵸.
어, 이 포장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한번 얘네를 까볼게요.
캡슐이 하나 들어있어요.
음.
하나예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야, 여러 개도 아니고 하나예요?
음.
짜잔.
네. 이
왜
뭔가 되게 심플해요.
팩에는 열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오.
음,
이주분이군요.
음.
이주네요.
음.
그, 왜
아, 벌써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이제 놀러 가면 이런 것들 챙겨가기 진짜
바로 주무시려고.
오.
힘들잖아요. 왜 보통 이런 약들은 그냥 한 통에 다 담겨 있으니까 <laughs> 약통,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말씀하세요.
약통을 그냥 따로 챙겨 다니거나 이래야 되는데.
아, 다, 아, 운동, 운동 좀 하고 올게요.
기초대사량 올려가지고.
아, 말씀하고 계세요.
아,
집까지 걸어가야겠다.
저도 하나.
근데 이렇게 들어있으면 그냥 여행 다닐 때 한두 개씩 챙겨가가지고 자기 전에 먹고 자면, 왜 여행 다니면 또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방금 제가 급하게 먹어봤잖아요.
음.
<laughs> 너무 급하게 드셨어요.
아, 이건 빨리 먹어줘야 돼요, 이런 거는.
오.
음.
근데 먹어보니까 약간 목 넘김이나 이런 게 보통은 이제 알약 같은 게 이제 가루가 좀 묻었거나
음.
네, 맞아요.
이래버리면 목에 걸릴
맞아, 맞아, 맞아.
부담스럽잖아요.
때 냄, 그, 뭐 맛이 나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전혀 없어요.
음. 아, 맞아요.
어, 목 넘김도 되게 좋고 알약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음.
네.
넘기기도 쉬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늘 이걸로써, 어, 강력한 의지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다들 운동 시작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나예요. 지금 자기 전에 제가 한 번씩 먹고 있는 이 알약, 이거 먹고 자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상자에 이렇게 한 팩씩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 보통 약 같은 경우에 한 통에 들어가 있으면 산소에 닿으면 좀 안 좋은 거 알잖아요. 근데 이렇게 캡슐을 하나씩 포장이 돼 있으니까, 또 개별 포장 돼 있으니까 산소 변질의 위험이 없어서 저는 되게 신뢰가 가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어, 작은 연질 캡슐로 돼 있다 보니까 진짜 물이랑 넘어가니까 목 넘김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거의 물처럼 넘어가요. 음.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기초 대사량을 증진시켜주는 거는 또 증명이 돼 있고요. 무엇보다 좀 마음에 드는 게 살을 무조건 빼주겠다 이런 제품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기초 대사를 높여서 살을 좀 덜 찌는 체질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 저는 이 멘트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 먹었으니까 또 내일 모레 또 중요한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촬영을 위해서 살도 <laughs> 열심히 빼고 이쁘게 운동도 하고 하겠습니다. 내일을 위해 저는 잘게요. 안녕.